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이사야 오십오 장에서 오십칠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오십칠 장의 말씀을 통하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멀리하시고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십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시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아멘. 이사야 오십칠 장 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높으심 그리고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동시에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창조자로서 지존 무상하신 분입니다. 따라서 피조물이자 죄인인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세상을 초월하여 계시기만 하고 또 죄인들과는 전혀 상종도 하지 않는 분이 아닙니다. 비록 죄인이라 할지라도 본절에서 지적하는 것처럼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통회한다는 것은 자신의 죄에 대하여 처절하게 뉘우치며 슬퍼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겸손하다는 것은 단순히 다른 사람 앞에서 잘난 체하지 않는 겸손한 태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그의 높으심과 의로우심을 절대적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낮음과 연약함, 허물 많음을 절대적으로 시인하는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죄사함을 받고 구원에 이르게 될 줄로 알아서 하나님 앞에 낮아질 대로 낮아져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것을 말합니다. 정녕 하나님은 이처럼 자기를 낮추며 자신의 죄를 처절하게 슬퍼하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왜입니까? 자기를 낮추는 자들은 자신들을 낮추는 이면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높으심을 인정하는 자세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높으심을 알기에 자기를 낮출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울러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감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러한 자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이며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을 가까이 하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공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 같은 삶을 살았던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으로 추앙받는 성군 다윗입니다. 그가 이처럼 위대한 사람으로 기억되는 것은 바로 그가 하나님 앞에서 한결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세를 견지했기 때문입니다. 시편 곳곳에서 그가 하나님을 가리켜 나의 주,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이 왕이었음에도 하나님 앞에서는 주인을 섬기는 종에 지나지 않으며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떠받드는 신하에 지나지 않으며 절대자 하나님 앞에 한없이 초라한 인간에 지나지 않음을 고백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연약함, 허물 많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 즉각적으로 그러한 것들에 대해 자복하는 자세, 통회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시편에 기록된 그의 시를 보면 이에 대해서 명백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에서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라고 하였고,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서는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존 무상하신 분이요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은 자기를 높이는 자들을 물리치시고 당신 앞에서 자기를 낮추며 통회하는 자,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하여 그의 영혼을 소생시키십니다. 영혼만 소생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와 함께 하시며 온갖 축복을 베푸시사 마음이 겸손한 자의 육체와 삶도 소성케 하시고 번성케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자기를 인정해주는 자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이는 하나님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 역시도 당신의 높으심을 인정하는 자들, 고백하는 자들, 그 높으심과 영광스러움을 찬미하는 자들을 사랑하시며 그들과 함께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와 함께하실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는 교만한 자는 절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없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리하여 그는 결국 망하게 됩니다. 물은 아래서 위로 흐르지 않고 반드시 위에서 아래로 흐릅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지극히 높은 곳으로부터 지극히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추면 낮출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풍성하여집니다. 반면 자기를 높이면 높일수록 고갈된 삶을 살다 패망의 구렁텅이로 빠져들고 맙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지존하신 그분 앞에 자기를 낮추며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겸손한 삶, 은혜 받기에 합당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멀리하시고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교만히 행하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히 자신을 낮춤으로 주님의 긍휼을 날마다 덧입는 믿음의 성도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하는 주의 자녀들을 주의 크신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